자, 8번 가겠습니다. 전체 집합의 U에 대해서 정의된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은, 그러니까 PQ의 조건이 있으면 얘는 인쇄체로 소문자로 나타내고요. 집합은 항상 대문자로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귀찮아도 여러분들 이거를 이해를 하고 따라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서로소다. 자, 서로소라는 말이 무슨 말이고, P 교집합 Q가 공집합이다 이 말이지. P하고 Q하고 이렇게 돼 있지 않다 이 말이잖아. 그래서 얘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푸는 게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바깥쪽에 있다. 자, Q이면 P에 들어간다. 자, Q가 P에 들어가나요? 포함되나요? 아니지. P는 not Q이다. 예, P는 Q의 바깥쪽에 있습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P의 여집합. P의 여집합은 Q에 들어가. 얘를 조심해야 돼. Q가 P의 여집합에 들어가는 거지. P의 여집합 부분이 Q에 들어가는가 이 말을 물어보는 거잖아. P의 여집합이 더 큰데, 알겠죠? Q가 P의 여집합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디귿도 틀렸습니다. 그럼 맞는 거는 뭐밖에 없어요? 뭐밖에 없어? 니은밖에 없다. 예, 조심해야 된다. 아셨죠?